다이어트 해도 해도 안 빠지는 지방 때문에 지치셨죠? 이제 똑똑하게 태워보세요. 캔살기 고주파 온열기 삼 개월 무상 체험단 모집이 시작됩니다. 운동, 식단 해봤지만 오래 못 가셨죠? 고주파 심부열로 피부 속 오 센티미터 깊이까지 열을 전달해 지방만 콕 빼주는 기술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캔살기는 암 치료용으로 개발된 삼천팔백만 원 고출력 고주파 온열기입니다. 지방층 온도를 사십이 도 이상으로 끌어올려 중성지방을 지방산과 글리세롤로 분해하고 혈류와 림프 순환을 촉진시킵니다. 결과, 굳은 셀룰라이트가 풀리고 매끄럽고 탄력 있는 몸매로 개선됩니다. 이번 체험단에 선정되시면 삼천팔백만 원 상당의 장비를 삼 개월 동안 완전 무료로 사용하시고 일 대일 전문가 상담, 매주 변화 측정, 체지방 감소 효과를 직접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삼 개월 체험 후 후기 작성과 함께 만족 시 렌탈 전환도 가능합니다. 참여는 간단합니다. 신청서 작성, 기기 보증금 구백만 원 납부, 배송 사용법 안내, 삼 개월 사용 후 전액 환불, 그리고 마음에 들면 바로 렌탈로 전환 가능합니다. 운동 없이, 식단 없이 티비 보면서 지방을 줄이는 새로운 다이어트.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영상 속 연락처로 체험단 신청 남겨주세요. 선착순입니다. 캔살기 지방만 태우는 똑똑한 다이어트. 다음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.